아이고야. 야, 여기 가면 해냈다. 발전했다. 왜? 푸케푸케 잡았을 때 1시간 반 걸렸는데? 안 선생님 2시간이면 잡냐고? 안전야부 1트에 잡으면 10,000원 준다고요? 안 선생님 만나러 가요.
어?
야! 고고고고고고! <laughs>
Nope.
아이고, 아이야, 아이야, 선생님, 아이, 선생님, 아이고야, 아파요. 아, 선생님 저 죽어요. 선생님 저 죽어요. 아! 안 돼! 아, 선수래까지 봐주는 거야? 선생님, 뿌농이가 가요. 선생님 엉덩이! 선생님 엉덩이!
교사의 권위가 흔들리는 불미스러운 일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
성희롱뿐 아니라 학생이 교사를 폭행한 경우는 2013년 71건에서 지난해 116건으로.
아, 미쳤나봐! 저 코에 뭐예요, 저거? 아! <laughs> 아, 이제 원투 남았어.
목표를 포착했다. 너니?
아니! 팔을 왜 휘둘러, 멍충아! 아이고, 선생님 잘못했어요. 이런. 아, 저 근데 목이 너무 아파요. 몬헌하면 항상 목이 아파서. 꼬리 잘랐어요! 꼬리 잘랐어요! 나이스! 찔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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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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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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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. 이렇게 긴 미기. 찔러, 찔러. 한 번 더. Nice, nice, nice. 일어나! 1트가 술에 3번이라 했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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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, 불 나온다, 도망쳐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불 나와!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빨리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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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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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망했다, 야, 망했다, 야.
넌 못 지나간다.
아, 10분 남았대.
君と夏の終わり、将来の夢、大きな希望を忘れない。10年後の8月また出会えるの信じて、最高の思い出を。
안자냐고 믿고 있었다고 젠장.